안녕하세요. 권종원의 하모니카 교실입니다. 오늘은 문주란의 공항의 이별이라는 노래를 harmonica A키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순서는 첫째, 노래 이야기, 둘째, 트로트 베이스 주법을 포함한 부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래 이야기입니다. 공항의 이별은 정두수님이 작사하고 박춘석님이 작곡하여 문주란이 1972년에 발표한 우리나라 대중가요입니다. 작사가 정두수님은 1937년 경상남도 하동에서 태어났으며 2016년 79세를 일기로 타계하였습니다. 1963년 진송남의 덕수궁 돌담길로 대중가요 작사가로 데뷔하였습니다. 대표곡으로는 이미자의 흑산도 아가씨, 남진의 가슴 아프게, 문주란의 공항의 이별, 정훈이의 그 사람 바보야, 은방울 자매의 마포정점 등 3,500여 곡을 작사하였습니다. 작곡가 박춘석님은 1930년 서울에서 태어나 2010년 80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표곡으로는 이미자의 섬마을 선생님, 기러기 아빠, 흑산도 아가씨, 황혼의 블루스, 그리움은 가슴마다 등이 있으며 남진의 가슴 아프게, 패티김의 초우, 문주란의 공항의 이별, 은방울 자매의 마포정점 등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2700여 곡을 작곡하였습니다. 가수 문주란은 1949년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1966년 18살의 어린 나이에 동숙의 노래로 가요계에 데뷔하였습니다. 대표곡으로는 타인들, 돌지 않는 풍차, 낙조, 공항의 이별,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등이 있습니다. 이상 간략하게 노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공항의 이별 부분 연습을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도 harmonica 연습하는 순서는 노래를 한 소절하고 계명창을 한 소절하고 harmonica를 불고 이런 순서로 하겠는데요. 두 마디 정도씩 하겠습니다. 조금 느리게 두 마디 정도로 할 텐데요. 베이스 주법을 포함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음정을 보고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예, 처음에 두 마디 정도 합니다. 전주입니다. 솔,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여기까지요. harmonica로 외웠습니다. 되겠죠? 그 다음요. 솔, 레, 레, 미, 파, 비, 레, 도, 미 여기까지요. 그 다음요. 레, 미, 레, 도, 라, 솔, 미, 솔, 레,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레, 레, 도, 라, 도. 제일 마지막에 연결하는 간주까지 넣어가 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약간 이상했는데 라, 솔, 미, 레, 레, 도, 라, 도 이렇게요. 자, 그러면은 전주를 몽땅하고 베이스 주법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전주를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막바로 연결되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베이스 주법, 트로트죠. 트로트 베이스 주법 A키로 도에서 솔까지를 해보겠습니다. 쿵 짜자 짜짜. 오늘 많이 쓰는 쿵 짜자 짜짜 이걸 해볼게요. 베이스 주법을 트로트 베이스 쿵 짜자 짜짜도 되고 쿵 짝 쿵 짝도 되고 쿵 차자 쿵 짝 되는데 일단 쿵 짜자 짜짜 해봤습니다. 도부터 솔까지요. 베이스 주법 제일 중요한 건 도레미파솔 소리 멜로디가 살아 있어야 된다 했죠. 이번엔 두 번째로 도 짜짜 으짜 해볼까요? 오늘은 쓰진 않는데요. 그건 트로트 주법이죠. 예, 도 짜짜 으짜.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예, 트로트는 뭐 여러 가지 리듬을 할 수 있는데 오늘은 제일 첫 번째 도 짜자자짜 그걸로 주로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본곡을 들어가겠습니다. 예. 문주란의 노래는 참 본인의 목소리가 남성스러운 목소리로 저음 부분이 굉장히 좋았죠. 노래를 한 소리 했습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여기까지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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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레미레 도 짜자자짜 이렇게. 저음일수록 숨을 호흡을 약하게 해주셔서 소리가 풍성하게 날 수 있도록 잘 조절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마디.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여기까지요. 개이름 하면요. 렐렐렐레 솔미레 도도도레미 솔솔 짜자자짜 이렇게요. 베이스 들어가면 박자가 딱 맞아지고 베이스를 아주 좋지요. 쉽고요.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와서 붙잡아도 여기까지요. 라도도도 짜자자짜 레도라도라솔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뒤에 붙잡아도 여기에 약간 복잡하지. 16번은 표현이 조금 빠르게 해야 되는데요. 레도라도라솔미 요거 한번 해볼까요? 레와 도 사이가 거리가 좀 멀죠. 레, 도, 도, 시, 미, 레. 그러니까 도에서 레까지 거리가 세 칸 건너서 네 번째까지 했어요. 됐죠. 여기까지. 한 번 더 하면요. 그 다음에요. 소용없는 일인데 여기까지요. 개이름 하겠습니다. 솔, 도, 짜자자, 라, 솔, 미, 레, 미, 레, 도, 도, 짜자자, 짜, 도, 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가서 마지막 뒤에 도로 하는데요. 여기가 이 노래 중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앞에는 으또레도, 그 다음에 레미파솔라시는 세 잇따름표 두, 세 잇따름표 두 개, 그리고 마지막 도로 연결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으또레 도레미파솔라시 도, 구름점을 할 때 도까지 연결해 봅니다. 다시 계이름 하면요. 으또레 도레미파솔라시 도 이렇게요. 구름점을 이렇게 넘어가면 되죠. 다시요. 으또레 도레미파솔라시 도, 으또레 도레미파솔라시 도, 예, 으또레 도레미파솔라시 도 이렇게. 예. 자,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어려운 부분을 대충 넘어가지 말고 잘 안 되는 부분을 꼬집어서 그 부분만 집중으로 하고 전체적으로 연습하고 이렇게 됩니다. 무조건 여러 번 본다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틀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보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습니다. 잘 안 되는 부분을 수정하고 수정하고 딱 맞을 때 다시 하고 다시 하고 이랬을 때 발전이 있습니다. 그 다음요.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여기까지요. 도 짜자자 도레미레 도랄라 솔미라솔 여기까지요. 되겠죠. 아주 멋있는 가락이고 여기가 크라이막스입니다. 그 다음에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계이름 하면요. 도 도레 도 짜자자 라솔 솔, 아 짜지요. 도 도레 도 짜자자 라솔 미 도라레 짜자자짜 솔라솔 파미 레 파미 뒤에 연결하는 중간 간주를 했습니다. harmonica 어렵습니다. 이렇게요. 도 도레 도라 솔 미 도라레 짜자자짜 솔라솔 파미 레 파미 한번 더 해볼까요? 그 다음에요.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여기까지요. 도레미 솔 솔 짜자자짜 미솔라도 도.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harmonica 어려웁니다.
예. 그 다음에 그리움 달랠 길 없어. 그 다음에요. 계이름 하면요. 렐레 짜자자 미레 도라 도라 솔미 짜자자 솔라 솔솔 솔라 도라 솔미 솔. 이렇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두 번째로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기는 뒤에 연결하는 간주와 앞에 있는 그 솔과 포함, 앞에 솔을 포함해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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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4개를 16분음표 4개, 도라, 솔, 미를 4개, 그리고 솔은 다음 칸에 8분음표로 이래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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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도라, 솔, 미, 솔 이렇게 합니다. 그것만 해볼게요. 앞에 솔을 포함해서요. 앞에서 포함하면 앞에 걸 할 때 잘 들어보시고 멜로디하고 연결하는 부분을 잘 보시고 뒤에 연결하고 이렇게 해서 앞에와 뒷부분을 잘 연결해주는 중간 간주입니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리움 달랠 길 없 솔솔 솔라 도라 솔미 솔 나는 걸 여기까지 할게요. 그 다음요 마지막 도라 솔 미 레 미 레 도 도 짜자자짜 여기까지요. 나는 걸었네. 계이름하면 도라 솔 미 레 미 레 도 도 짜자자짜 라 솔 미 파파 미 레 여기까지요. 여기까지 끝입니다. 그러면요, 이 노래의 전반부를 한번 해보고 후반부를 한번 하고 또 연결하는 부분하고 끝내는 부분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반부 노래 그렇죠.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한마디 말 못하고 헤어지는 당신을 이제 와서 붙잡아도 소용없는 일인데. 여기까지를 harmonica로 해보겠습니다. 그 이름 처음에 노래 솔솔솔 시작하죠.
예, 그래서 도레 도레미 솔라시 구에 막바로 연결되어야 됩니다. 이 노래의 제일 어려운 부분이 지금 많은 연결하는 거 간주. 도레 도 레미파 솔라시. 자, 앞에 16분음표 4개를 생각해 으도레 도 이렇게 하고 뒤에는 레미파 솔라시를 묶어서 세 단음표 세 단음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으도레 도 레미파 솔라시 이렇게 해요. 거기 한번 더 해요. 예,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후반부를 몽땅 해보겠습니다. 노래를 해볼게요. 구름 저 멀리 사라져간 당신을 못 잊어 애태우며 허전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달랠 길 없어 나는 걸었네. 예, 연결하는 간주를 포함해서 다 하겠습니다. 구름 저 멀리요. 예, 중간에 제가 좀 머뭇 했었네요. 자, 근데요. 제일 마지막 끝난 제일 마지막 줄에 여기가 노래 끝인데요. 나는 걸었네 하고 마지막에 연결하는 걸 라솔미 파파미레 하고는 그 위에 악보 위에 보면은 영어로 DS가 써졌죠. 이게 읽을 때는 달세뇨라고 했죠. 달세뇨. 달세뇨겠습니다. 달세뇨는 무슨 뜻이냐? 세뇨를 찾아가라. 제일 첫째 줄에 세뇨, 그 다음에 솔이, 중음 솔이죠. 그러면 그리로 올라가야 돼요. 라, 솔, 미, 파, 파, 미, 레, 솔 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2절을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라, 솔, 미, 파, 파, 미, 레, 솔 여기요.
이렇게 해서 전주로 올라간다 이거죠. 한 번 더 해볼게요. 라 솔 미 파파 미 레 솔 짜자자 짜짜 라 솔 미 레 도레미. 어딘지 아시겠죠? 제일 마지막 줄 첫째 마디에서 제일 첫째 줄 둘째 마디로 간다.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2절을 다 하고요. 2절 밑에서 넷째 줄, 밑에서 둘째 줄 2절. 쓸쓸한 발길 돌리면서 그리움 참을 길 없어 솔솔솔 라도라 솔미솔 나는 걸어. 요게 하고는 마지막 줄 둘째 마디로 내로 가야 됩니다. 밑에서 둘째 줄 제일 나는 걸었네 하는 그 악보 위에 보면은 동그라미 하고 십자가 표시가 있죠. 이걸 코다로 그러죠. 코다에서 코다로 건너뛰어서 나는 걸었네 짜자자짜짠 솔라도레미 짜자잔 레도라레도 이렇게 끝나죠. 다시 계이름 다시 하면요. 도라 솔 미 레 미 레 도 도 짜자자짜짠 솔라 도레미 짜자자 레 도라 레 도. 자, 이게 끝나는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끝나는 걸 혀를 떼고 화음이 돼가 딱 악보로 되면 하면 되겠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1972년도에 만들어진 게 정말 오래된 거예요. 문주란이 원래 49년생이니까 75세지요. 원래 나이 75세인데요. 얼마 전에 모 방송 프로그램 나온데 아주 건장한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옛날에 독특한 목소리로 굵직한 남성적인 목소리로 했던 돌지 않는 풍차, 뭐 타인들 남자는 여자를 귀찮게 해, 뭐 이런 노래들이 참 히트했던 그런 분이지요. 문주란 노래 공항의 이별 오늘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날씨가 좀 따뜻해지는 것도 또 쌀쌀해지고 또다시 평년 기온으로 돌아섰답니다. 어떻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특히 원래 감기는 상당히 독하다고 하니까 마스크를 꼭 끼시고 옷을 툭툭하게 잘 입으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harmonica로 늘 즐거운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